서울 이 일차 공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정식으로 인사 한번 드릴까요? 저희?
네,
좋습니다. 자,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티즈 캡틴 홍중입니다. 오늘도 서울 마지막 공연이니까 즐겁게 있는 힘껏 다 같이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티즈 성화입니다. 오늘 즐길 준비 되셨죠? 오늘 즐길 준비 되셨죠? 네, 오늘 후회 없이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에이티니. 에이티즈 원상입니다. 사실 제가 어제 인정을 못 받고 갔어요. 오늘은 꼭 우리 에이티니에게 도베르만이라는 인정을 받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제보다 더 크게 놀 준비 됐죠? 오케이, 오늘도 한번 재밌게 놀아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티즈 우영입니다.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 날인 만큼 어, 체력 아끼지 않고 에너지 아끼지 않고 아끼지 않고 재밌게 잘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티니의 종호입니다. 어, 드디어 풀렸네요. 오늘 이 일차의 저의 목이. 앞으로 있을 남은 곡들도 정말 힘차게, 강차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에이티니 여러분! 정말 많이 기다려주셨죠? 네, 저희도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네, 맞아요. 이번 투어가 정해졌을 때 약간 다시 에이티니 분들을 만날 생각에 조금 설레는 마음이 가득 찼던 것 같습니다.
네, 잘 때도, 밥 먹을 때도, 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화장실 갈 때도, 언제나 기타랑 함께 했잖아요.
불철주야. 같이 손잡고 자잖아요.
네, 껴안고 자잖아요.
아니, 아니, 저게 일렉 기타긴 한데 방수팩 씌워놓고 샤워할 때도 치면서 했다고.
네.
아,
아, 종호 씨 봤군요.
네,
아, 봤구나, 봤구나.
샤워하는 거죠?
그만 또 아, 저 아직 안 끝났거든요.
사실 아, 죄송해요.
네. 그래서 또 얼마나 또 연습을 많이 했으면 이 굳은 살 또 또
저 조그마한 손에. 그쵸.
역시 노력한 만큼 또 이렇게 따라오는 것 같아요.
기타 쳐본 사람
감사합니다. 아니,
네, 윤호 씨, 그 기둥에 트윈타워였나요?
어?
아, 나보고 도망간 거야?
어, flirting. 너 보고 도망간 거야.
아, 그래? 음. 좀만 기다려.
아니야.
간다.
아직 잡지 마.
아, 오케이.
아, 근데 연기가 아주 일품이더라고요.
아우, 최고였어요.